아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도 그 야인이 어, 이렇게 그 토요일입니다만은, 자, 이곳 강원도에는 그 아침 저녁으로 날씨의 편차가 아, 그냥 그 날씨에 따라서 자기 멋대로입니다. 기온의 편차가 굉장히 심하고, 아, 지금 그, 어, 초겨울에 어, 문턱에 들어서 있습니다만은, 어, 아직까지도 그 이 환경의 어떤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굉장히 그, 어, 날씨의 편차가 심하면서도 어, 낮으로는 또 그 따뜻한 면이 한 몇 시간씩은 그 지속이 이렇게 어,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해만 떨어지면 오후 한 세 시 정도만 되면 자, 기온이 급강하기 시작합니다. 야인이 오늘도 그 토요일이라, 자, 여러분들께 또 그 영상을 그 잘 올리던 영상을 안 올리면 여러분들이 또 굉장히 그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, 자, 이렇게 지금 또 그, 어, 쉬지 않고, 어, 겨울 그 탐방길을 아, 이렇게 그 지금 한번 나서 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이 골짜기 어느 그, 어, 태백의 어느 한 골짜기를 지금 이렇게 탐방을 나왔는데, 자, 초겨울이라 그런지, 어, 눈에 보여지는, 어, 이런 그 강, 그 풍광이 별로 그렇게 그, 어, 즐겁지만은 않습니다만은, 그래도, 어, 여러분들의 그 이 강원도의 초겨울 날씨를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그 한번, 어, 지금 골짜기를 들어가면서 이렇게 그 지금 탐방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, 어, 산길 도로를 따라서, 어, 골짜기 이렇게 지금 골짜기를 가고 있습니다만은, 어, 도로 사정이, 어, 시멘트 그 도로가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만은, 어, 이렇게 그 길이 좋은 길은, 어, 아니라고 이렇게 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, 어, 물론 제가 항상 그 계곡이나 산이나 또 이렇게 산을 그 헤매고 다니다 보면 어, 민가들도 그 화전민들이 살다 버리고 간 그 민가들도 그 많아요. 그런데 지금 그 지금 그래서 어, 이모저모를 또 살펴보기 위해서 이렇게 그 또 야인이 어, 골짜기를 지금 이렇게 그 탐방 중에 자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원래는 오늘 그 토요일이라서 어, 토요일이라도 그 별로 지금 그 날씨가 지금 이 강원도의 날씨가 별로 좋지 않은 관계로 해서 어 지금 뭐 그렇게 그 사람들이 붐비거나 아 그런 그 어떤 그, 그 모습들이 보여지진 않고 있습니다만은 아, 지금 아 이렇게 지금 한번 자 골짜기를 한번 아, 이렇게 그 아, 탐방을 한번 지금 어, 해보고 있습니다. 근데 뭐 가을산이 그 가을산이나 겨울산이나 어, 잎이 얼어져서 어, 숲이 앙상하기는 뭐 가을이나 초기 어, 초겨울이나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또 이렇게 어, 골짜기를 들어보니까 어, 더 이상 또 그 탐방이 어, 되질 않는 그런 곳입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어, 어, 여기서 이 영상 여기서 어, 마무리를 하고 어, 어, 다시 한번 그 어떤 그 영상지가 있는지 다시 한번 그 탐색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